안녕하세요. Printmaking at Home입니다. 이번 시간은 아크릴판을 이용한 모노타입을 해볼 거예요. 아크릴판에 다양한 수성 재료로 그리고 젖은 한지를 덮어 찍어내는 방식입니다. 앞서 보았던 두 개의 모노타입 영상처럼 판에 붓으로 그림을 그려서 찍기도 하고 사물을 얹어 질감을 얻기도 하며 잡지와 같은 인쇄물을 전사시켜 찍어낼 수 있는 다양한 표현이 가능한 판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판 위에 수성 재료로 이미지를 그리고 젖은 한지로 수용성 재료를 녹여내 찍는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먼저 아크릴판과 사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수성 드로잉 재료들도 필요해요. 뿐만 아니라 콘테, 목탄, 파스텔 등 가루형 재료도 사용 가능합니다. 사포로 매끄러운 아크릴 표면을 문지르면 이렇게 하얀 가루가 공기 중에 날리는데 호흡기에 좋지 않아 마스크를 착용하고 하거나 개수대에서 물을 뿌려가며 판 전면에 고르게 사포질하세요. 투명하고 매끄러운 판이 이렇게 반투명해지면 됩니다. 수성 오일 파스텔로 올빼미를 그려볼게요. 수채 색연필로 스케치를 하고 수성 오일 파스텔로 칠해줍니다. 이쑤시개로 수성 오일 파스텔을 긁어서 표현해줍니다. 다 그렸으면 젖은 한지를 덮고 여분의 종이를 더 덮어서 바렌이나 플라스틱 숟가락으로 압력을 주어 문지르고 종이를 조심히 떼어냅니다. 수성 오일 파스텔의 질감이 그대로 찍혀 나왔어요. 이번엔 수성 마카와 사인펜으로 고양이를 그려볼게요. 판이 반투명해서 판 아래에 사진이나 전자기기를 두고 따라 그릴 수 있습니다. 수성 마카를 잘 말려가며 칠해줍니다. 수성 마카가 잘 말랐는지 확인한 후에 물에 젖은 한지를 덮고 마찬가지로 여분의 종이를 더 덮어서 압력을 주어 찍어냅니다. 수성 사인펜과 마카는 물에 가장 쉽게 녹기 때문에 종이에 물이 너무 흥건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고양이가 찍혀 나왔습니다. 앞서 보았던 방식으로 판에 스케치를 해주고 수성 흑연과 콘테 목탄으로 칠해볼게요. 수성 흑연은 수채화 물감처럼 물에 적신 붓으로 녹여 사용 가능합니다. 물에 적신 종이를 얹어 찍기 전에 수성 흑연이 건조되었는지 확인해주세요. 마찬가지로 물에 적신 종이를 얹고 여분의 종이를 더 덮어 압력을 주어 찍어냅니다. 종이를 걷어내면 생각보다 연하게 찍혀나옵니다. 은은한 연필 소묘 느낌이 나네요. 이렇게 다양한 수성 재료들로 아크릴판 모노타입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집에서 해보세요. 아홉 번째 프로그램은 쿠킹호일과 탄산음료를 이용한 석판화인 키친 리도그래피입니다. 다음 주는 모노타입 재료 상자 체험주이므로 한 주 쉬고 10월 24일에 돌아올게요.